네, 안녕하십니까. 게르티비 티스타티비 결기상자우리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 프로토스 대 저그전, 저그 대 프로토스전, 프로토스와 저그와 저그와 프로토스가 싸워서 프로토스나 저그가 이기는 경기, 저그 대 프로토스, 프로토스의 저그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말인데 존나 길게 하죠. 개떡 같은 소리입니다. 자, 어쨌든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어, 스카우필드 어, 오늘 뭐 첫 게임이니까, 아, 두 번째 경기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고요. 내가 어제 영화를 보고 왔어요, 여러분들. 군함도라는 영화를 보고 왔는데 참 뭔가 가슴이 아프더라고. 어, 가슴이 졸라 아프더라. 어, 내가 그 시절에 살아서 그런 생활을 했다고 치면은 정말 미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나는 정말 행복한 시대에 살고 있구나. 내가 지금 사회에 불만 가지지 말고, 시청자들이 악플 단다고 불만 가지지 말고 열심히 살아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의미로다가 저는 여러분들 이제 욕을 좀 줄이면서, 뭐야 이거 씨발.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laughs> 어쨌든 뭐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어, 방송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함도요, 재밌어요. 어, 나는 왜 평점이 낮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약간 그 촬영지에서 뭐 갑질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뭐, 뭐 스크린 독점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영화는 되게 잘 만들었어요. 저는 올해 본 것 중에 제일 재밌었는데 제일 좋았어요. 예. 올해 본 것 중에 저는 그렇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깨달은 게 참 많아요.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뭐 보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 평점도 다 그런 거고, 제가 재밌었던 영화들은 사람들이 또 많이 재미없다고 하더라고. <laughs> 내가 좀 이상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어쨌든 저쨌든 저는 되게 재밌게 봤어요. 예. 아, 재밌게 본 게 아니라 감동적으로 봤고 영화를 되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괜찮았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쭉쭉 찍어주도록 하고요. 자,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는데 이거를 취소해야겠죠? 아, 뭐야 이거 왜 취소가 안 돼? 어허, 참나. 취소가 안 됐네요. 일단 그래도 앞마당 멀티는 해야 돼, 그죠? 일단은 probe를 살려주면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일단 저글링을 여섯 개까지 찍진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캐논을 더 늘릴 필요는 없고 게이트를 먼저 지을 필요도 없고, 그래서 아, 본진 pylon부터 지어주면서 운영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초인데 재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영화고 되게 볼만했어. 왜 영화로 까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나랑, 나랑 다른가 생각이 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저는 괜찮았습니다. 전 개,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또 보고 와가지고 이티 형 나도 슈발 구남, 구남도 봤는데 개 재미없던데 개새끼야 이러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셔도 할 말은 없어요. 저는 그냥 개인적인 에, 얘기를 한 거니까요. 이티님 김재근님 알아요 이러시네요. 김재근님은 모르겠고 김재근은 압니다. 예. 제 초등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가 있어요. 방금도 전화 와서 지금 안 받았는데 방송 중이라. 예. <laughs> 자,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쭉쭉 찍어주도록 하고요. 사례 위치, 사례 열두 시 멀티 들어갔고요. 일단 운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깔끔하죠? 일단 뭐 스카우트 운영 들어가기 굉장히 좋은 상황 만들어냈고, 사실 저글링 찍는, 찌르는 것도 잘 막아냈고요. 그죠? 아, 바로 옆에 있어요. 아, 제가 방송 중에는 전화를 안 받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받을 수가 없잖아 지금 방송하는데, 그지? 일하는데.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일단은 굉장히 무난하죠. 여기서 제가 다른 움직임을 들어가는 거는 그냥 뭐 무난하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일단 지금은 무난하게 성장을 잘했어요. 그죠? 정말 잘했죠? 코어 들어갔고. 이티님 목소리 깨꼬리 소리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네, 어떤 깨꼬리인지가 중요하죠. 네. 아픈 깨꼬리냐, 네. 잘생긴 깨꼬리냐. 네. 자, <laughs> 개소리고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pylon 지어주도록 하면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일단 sunken colony 좀 빨리 짓네요. 이게 의도는 저글링 발업을 안 찌를, 안 찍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아니면은 어, 저글링 발업을 찍고 뭐 zealot 공격 왔을 때 완벽하게 카운터를 치겠다, 뭐 이런 생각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zealot은 함부로 찌르진 않을게요. 일단은 그냥 세워놓고 여기까지만 나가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그리고 상대방 이제 그 빌드는 어쨌든 hatchery 지금 네 개나 먼저 피웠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히드라 리스크거든요. 웬만해서 웬만해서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리스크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late scout build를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되면은 웬만해서 lair를 안 올렸을 거야. 웬만해서 올렸네요. 웬만해서고, 예, 그죠? <laughs> 웬만해서고 아닐 때도 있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경기가 진행되진 않아. 상대방이 그러면 드론을 굉장히 쉬면서 hatchery를 늘렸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는 지금 zealot 찌르기가 굉장히 잘 들어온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잡았죠? 죽었죠? 좋았고요. 이제 스카웃 뽑아주면서 스카웃 먼저 two star 뽑고 스카웃 먼저 들어가면 되겠고요. 자, corsair로 상대방 over를 잡아주면서 어, 운영 들어갑니다. 항상 중요한 건 이제 stargate를 숨겨 지어라. Stargate가 항상 노출되어 있으면은 상대방이 빨리 보고 대처를 하기 때문에 항상 숨겨 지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거 요런 거 이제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이 또 어, 스카우트 빌드 그냥 따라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가끔가다 그런 분들 있어. 이티형, 저는 이티형 방송 보면서 와, 이티형처럼 하고 싶다 생각을 해서 스카우트 빌드 따라 하려고 하는데 너무 어려워요. 그래 놓고 보낸 리플레이 보니까 아, 수바 이티가 하는 거 다 따라하지도 않는다. 그죠? 중요한 거는 제가 설명하는 거 다 따라 하셔야 여러분들이 제가 만든 빌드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어려운 빌드라고 했습니다. 프로게이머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빌드는 아니에요. 빌드 구성을 다 외우고 빌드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한, 그죠? 그런 겁니다. 뭐하나요 상대방? 미쳤고요. 발정 났죠? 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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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아, 미친놈아! 뭐하는 거야? pylon 때리다가 지지치고 나가는 게 어딨어? 이상한 새끼네. 돌았고요. 에바 참치네요.
May I be of service?
pylon 성애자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어렵지